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체 운동 하나, 상체 운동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운동은 발목이랑 무릎이 이제 좀 아프셔서 스쿼트나 그런 동작들을 하실 때 조금 조심스러우신 분들이 하시면 좋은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한발 운동인데요. 런지예요. 런지 운동인데 이 런지를 할 때 무릎이 조금 계속 힘이 들어가신다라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은 어, 한 발을 뒤로 빼서 아예 고정을 해서 운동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이동을 해서 훈련을 하셔도 되는데, 한 발을 먼저 뒤로 뺐다라고 하면 상체가 약간 이 무릎 위에 헤드가 어느 정도 중심이 계속 잡혀 있으셔야 돼요. 근데 뒤를 뺐다, 몸이 뒤로 가신다라고 하시면 내가 앉았을 때 무릎이 밀릴 확률이 되게 높고요. 뒤꿈치에 체중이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 자세를 한다. 그럼 편하게 본인이 이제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또는 어깨 넓이, 그리고 다리를 이 골반 넓이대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뒷발에 힘을 너무 많이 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뒷발에 힘을 계속 주시면 저희가 중심이 앞으로 밀리시거든요. 그래서 나의 다리의 길이에 맞춰서 그냥 다리를 조금 뒤로 쭉 뻗으시는 거예요. 앞꿈치만 대시고 뒷다리는 상체를 살짝 숙여서 무릎 위에 나의 중심을 최대한 잡고 뒷다리에 힘을 빼고 앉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가 늘어났다, 발바닥이 편하다 그러면 이 왼쪽의 허벅지 뒤 엉덩이로 다리를 바닥을 밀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앉을 때는 편하게 오른발에 힘을 빼고 일어나실 거예요. 다시 일어나실 거예요. 다시 일어나실 거예요. 근데 이걸 내가 힘들어서 근력이 부족하셔서 이제 맨몸으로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데 와서 손잡이 하나만 잡고 운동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 골반 위치 옆에 손을 편하게 잡을 수 있는 위치에 두시고요. 오른발 똑같이 빼고 앉을 때는 힘을 빼야겠죠. 올라올 때 똑같이 올라오시되 힘들다라고 하시면 이제 팔의 힘을 도움을 받아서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한 손잡이를 잡았지만 뭐 스미스 머신에서 고정되어 있는 곳에서 잡은 상태에서 훈련을 하셔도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한 손으로 잡고 런지를 하는 게 불편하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양손을 잡고 운동을 하실 수 있는 위치, 이런 고정되어 있는 바벨 있으시잖아요. 스미스 머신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중심을 내가 최대한 손을 잡고 계세요. 그리고 체중이 한 발 뒤로 빼고 내가 내려가셔야 돼요. 바벨의 얼굴이 좀 가까우셔야 돼요. 뒤로 몸이 밀리시면 안 됩니다. 운동할 때. 잡은 상태에서 손에 힘 빼고 올라올 때 손을 밑으로 눌러서 눌러서 올라오셔야 돼요. 이제 몸이 뒤로 밀려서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당겨서 올라오시면 무게중심이 아예 바뀌기 때문에 내려간 중심 바닥 눌러서 바닥 눌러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뒷다리 힘 빼시고 최대한 동작하실 때 무릎에 부담 없어야겠죠. 관절에 최대한 부담 없게끔 훈련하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평상시에 발목을 자주 삐끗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요즘에 회원분들 중에서도 러닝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발목을 잘 접지르는 쪽, 한쪽을 접질렀다, 오른쪽을 접질렀다라고 하면 이 접지르는 쪽을 더 쉽게 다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럴 때 해주시면 좋은 동작이 종아리 운동인데, 보통은 종아리 운동을 할 때 어르신분들이 이 바닥에서 좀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종아리 운동을 하실 때는 저희가 이런 박스 있으시잖아요. 박스에 올라가셔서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지면보다는 내가 뒤꿈치를 더 내리셔야 돼요. 그래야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다 되시겠죠. 그리고 나서 최대한 앞꿈치를 댄 상태에서 뒤꿈치를 높게 드세요. 다시 내려가실 거예요. 높게 드세요. 다시 내려가실 거예요. 높게 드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셨다가 뭐 이런 벽에 기대셔도 되겠죠. 양발을 하시는 게 이제 조금 익숙하다, 스무 개에서 서른 개를 할 수 있다, 이제 느낌은 많이 오시지만 많이 적응이 되셨다 라고 하시면 한 발에 힘을 빼세요. 반대발에 힘을 빼고 아니면 바닥에 두셔도 되고 왼발로만 일어나세요. 한 발로만. 다시 내려가셨다가 스트레칭이 다 되셨다, 최대한 높게 올라오세요. 다 되셨다, 높게 올라오세요. 그리고 조심히 내려오시면 되세요. 다리 운동은 끝! 그리고 상체 운동 하나는 헬스장에서 가장 인기 많은 머신입니다. 랫풀다운입니다. 보통은 그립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이번에는 손의 그립을 뉴트럴 그립을 손바닥을 서로 마주보고 잡는 그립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깨 넓이의 그립을 포지션을 잡을 건데 여기서 손을 고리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손을 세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 손바닥을 깊게 두시고, 저는 미리 다 세팅을 해 놓거든요. 무게도 세팅을 하고 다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제 팔을 뻗은 상태에서 앉으실 거예요. 날개뼈가 스트레칭이 되셨다. 다리에 힘을 주시고 날개뼈가 스트레칭이 되셨다. 여기서 목이 말랑말랑 하셔야 돼요. 이렇게 힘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어깨를 접거나 승모에 힘을 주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팔이 올라가더라도 날개뼈를 내가 스치듯이 늘릴 줄 아셔야 돼요. 날개뼈가 스트레칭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이제 어깨부터 당겨서 등에 긴장을 하시고 케이블을 최대한 내 턱 앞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늘릴 때는 역순으로 팔을 늘리시고 어깨 힘 빼시고 날개뼈 따라가시고 다시 내릴 때 역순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늘릴 때 부드럽게, 내릴 때 약간 빠르게, 늘릴 때 부드럽게, 내릴 때 약간 빠르게 다 하시면 조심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팔을 뻗고 앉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리가 흔들림이 없이 내 몸이 고정이 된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서 고정을 해주세요. 고정을 했다 라고 하시면 내 몸통에 흔들림이 없다, 날개뼈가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 라고 하시면 여기서 팔꿈치의 힘을 먼저 쓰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등에 긴장을 하신다 라고 하시면 이 어깨부터 내 몸에 붙여서 내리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턱 앞에 가깝게, 그리고 다시 역순으로 팔꿈치 펴주시고 다시 날개뼈 끝까지 한번 다시 늘리셨다가 다시 날개뼈 내리셨다가 천천히 올려주시고 내리시고 올리시고 부드럽게 늘렸다가 다시 내리시고. 근데 이게 어, 특히나 남성분들이 그런데 이게 본인이 본인의 무게보다 더 무겁게 해서 자꾸 누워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안 돼요. 운동을 하시는 의미가 많이 없어요. 다른 부위에, 목이나 다른 부위에 힘을 더 많이 들어가실 거고요. 어, 운동을 하실 때 유튜브에서 요즘에 워낙 운동하는 설명이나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나 그런 분들을 이제 뭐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는 건 좋지만 그분들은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훈련들이 가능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초보자들이다, 이 머신에서 내가 운동을 좀, 어, 좀 내가 이 머신에서 적응을 해야 되는 분들이다 라고 하면 최대한 정자세로 훈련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고, 운동을 할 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최대한 흔들림 없이 어, 내가 힘을 쓰고 힘을 빼는, 내가 사용하는 근육에 최대한 집중이 잘 되는 속도를 찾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호흡, 운동하는 리듬, 속도, 그리고 이 중량, 이 삼박자만 맞아도 어, 힘들게 느꼈던 무게도 조금은 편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고 근육의 집중도 훨씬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